지금부터 이월 이십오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다섯 가지 제사들이란 제목으로 레위기 오 장 십사에서 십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에게 거룩한 제물을 바치는데 어느 하나라도 성실하지 못하면 실수로 죄를 저지르면 그는 주에게 바칠 속건 제물로 가축 떼어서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가져와야 한다. 성소의 세겔 표준에 따르면 속건 제물의 값은 은 몇 세겔이 되는지는 네가 정하여 주어라. 그는 거룩한 제물을 소홀히 다루었으므로 그것을 보상하여야 한다. 그러려면 그는 자기가 바쳐야 할 것의 오분의 일을 보태어 그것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가야 한다. 제사장이 속건 제물인 숫양에 해당하는 벌금을 받고서 그의 죄를 속하여 주면 그는 용서를 받는다. 네, 방금 읽은 거는 속건제에 관한 그 규정인데요. 오늘은 이 아침에는 짧게 짧게 우리 다섯 가지 제사가 어떠한, 어, 특징이 있는지를 이렇게 함께 잠시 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번제입니다. 번제. 번제는 하나님 앞에 다 태워드린다 라는 그런, 어, 그 인상을 받으시면 됩니다. 완전히 태워서 하나님 앞에 다 드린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전부 다 태우지는 않았고요. 가죽은 이렇게 제사인이, 제사를 드리는 분이 벗겨서 제사장한테 줬습니다. 가죽까지 다 태우지는 않았지요. 그런데 이 번제는 가장 중요하고 또 기본적인 제사입니다. 그래서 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거는 매일 드렸어야 됐어요. 매일 번제단의 불이 꺼지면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의 제사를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좀 접목시키면 더 우리가 이해가 편할 텐데요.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오늘날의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가 주일에만 예배 드리지 않지요. 이렇게 새벽에도 예배를 드리고 삶의 예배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그 관계를 맺으면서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하나님 그렇게 나아가는 것처럼 그게 이제 번제를 드리는 요소랑 연결이 됩니다. 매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번제였습니다. 그래서 내 삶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나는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I belong to you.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봉사와 헌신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하나님께 전적으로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매일마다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라는 고백이 이 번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의 원죄와 관련된 이렇게 제사이라는 그런 해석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수컷만 드려야 되는 그런 규정이 있는 제사가 번제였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번제에서 연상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는 소제인데요. 소제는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로서 이것이 유일하게 그렇게 피와 상관이 없는 제사입니다. 제사하면 피가 있어야, 왜냐하면 이게 제사라는 것이 하나님 앞에 피로 맺어진 언약을 상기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언약을 갱신하는, 나의 죄로 인해서 깨질 것 같은 그런 하나님과의 언약이 이제 다른 이가 동물의 피를 흘림으로써 다시 이렇게 validate 되는 게 이제 제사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유일하게 이 소제는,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는 피와 상관이 없습니다. 이것은 히브리어로는 민하라고 하면서 선물 혹은 예물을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 우리의 헌물을 드리는 것과 연결이 되지요. 그래서 그것을 드리면서 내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헌금 드리기도 하고, 내가 이것을 하나님 앞에 어, 작정하면서 기도합니다 라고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 내가 충성합니다 라고 하면서 십일조를 드릴 수도 있고, 그렇게 어, 이렇게 하나님과의 어, 약속을 이렇게 하나님, 하나님 앞에 약속을 드리는 것을 하면서 어, 감사를 드리면서 드리는 예, 그 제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약속이라는 단어가, 언약이라는 단어가 그 전에는 피랑 연결됐잖아요. 다른 제사들은. 그럼 요 제사는 그래서 특별하게 이 언약이라는 단어가 강조되는 것을 어떻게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냐, 소금과 함께 드렸어요. 소금. 소제는 소금과 함께 드렸습니다. 소소 똑같죠? <laughs> 그죠? 그래서 소금과 함께 드리면서 소금이 이 고대 시대 때는 언약이라는 뜻이었거든요. 약속이라는 뜻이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이 영원함을 표현할 때 소금으로 표현을 했거든요. 그래서 왜냐하면 부패를 막는 것이 소금이니까. 소금을 절여놓으면은 썩지 않으니까. 그래서 영원, 오래 지속됨과 연관되는 단어가 소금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제를 드릴 때는 부패를 유발하는, 부패하게 썩게 만드는 꿀이나 그리고 또한 누룩은 포함돼서는 안 됐습니다. 기름이냐 향유는 꼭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어, 첨가할 수 있었고, 그렇게 어, 하나님 앞에 즐겁게 나아가는 것이 소제였습니다. 기름은 이제 풍요로움을 뜻하는 거거든요. 성경에 나오는 기름이다 라고 하는 표현은 풍요롭고 즐겁고 기쁨을 연결되는 게 기름이기 때문에 이 소제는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드릴 수 있는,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높이는 그런 것과도 연결될 수 있는, 연상시키는 그런 제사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화목제는 무엇이냐면 히브리어로 슐라임, 그러니까 샬롬에서 나온 건데, 하나님과의 평화와 화목을 도모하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과의 화목을 도모하기도 하는 그 샬롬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원할 때는 언제든지 자발적으로 드릴 수 있었고요. 소, 양, 염소 구분 없이 이렇게 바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은 화목제는 속죄의 기능은 없습니다. 내 죄를 속한다라는, 용서받는다라는 기능은 없고, 그래서 꼭 다른 제사와 함께 드렸어요. 그러니까 속죄의 죄를, 속죄를 하는 제사를 드리고 나서 이제 화목하는 제사를 또 드리던지 그렇게 다른 제사와 연결해서 이렇게 드렸습니다. 앞에 나왔던 소제도 마찬가지예요. 앞 다른 제사들과 연결해서 이렇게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희생제사 중 이 화목제로 드린 것은 희생으로 제사를 드린 다음에 그 고기를 다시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같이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함께 먹으면서 이렇게 서로의 화목을 도모하고 이렇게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 예배로 보면 광고 시간, 그죠? 광고 시간은 하나님 안에서 한 공동체 된 우리가 어떻게 서로를 하고 커뮤니케이션하고 서로 연결돼서 살아가느냐, 이거 하는 게 광고잖아요. 혹은 축복, 서로를 위한 축복, 그런 것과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어, 화목제라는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속죄제와 속건제, 이게 우리가 보통 아는 그렇게 죄를 속하는 그러한 제사죠. 어, 여기가 어, 헷갈릴 수 있어요. 헷갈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비슷하거든요. 속죄제는, 예를 들어 속죄제는 정결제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속건제는 배상죄라고, 아, 배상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속죄제는 내가 정결하게 되, 되는 것, 내 죄를 씻는 것에 이렇게, 이렇게, 어, 방점이 있다고 한다면, 속건제는 죄를 씻는, 씻을 뿐만 아니라 배상까지 해줘야 되는, 그러니까 조금 더 한 단계가 더 나아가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속죄제는 히브리어는 하타트고 죄로 돼 오염된 것을 깨끗하게 씻는 것을 정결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죄와 부정을 해결하기 위한 제사이므로 이러한 문제, 내가 죄가 발생할 때마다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한 제사장의 위임, 레위인의 임직, 나실인의 서원, 국가적인 절기 때마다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결케 하기 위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하는 회개와 비슷하죠. 회개 기도와. 그래서 어, 성소 마당, 그리고 내성소, 지성소에 피를 뿌리면서 성막 전체를 정화하는 등 그렇게 어, 나아갔고, 또 신분에 따라서 바쳐야 되는 제물의 등급이 달랐습니다. 반면에 속건제는 히브리어로 야삼인데요. 죄로 인해 발생한 재산상의 피해를 보상하는 것, 갚아주는 것, 그러한 제, 제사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사칭해서 타인에게 손해를 끼쳤다든지 뭐 이런 그렇게 남들에게까지 손해가 있고 배상이 있어야 되는, 그러니까 자기 혼자만의 죄라기보다 이렇게 어, 영향을 끼치고 배상을 해줘야 되는 그런 죄를 하나님 앞에서 속죄할 때 이렇게 속건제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신분이나 재산의 유무와 상관없이 이십 퍼센트, 오분의 일을 배상을 해줘야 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의 그 제, 제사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는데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그리고 속건제, 이 다섯 가지는 어, 우리가 평소에 드리는 예배와도 연결시킬 수 있고, 거기에서 보면 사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의 관심사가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크리스천의 삶이, 하나님을 믿는 자의 삶이 이 다섯 가지의 제사로 드려지는, 여기서 강조하는 삶으로 살기를 바라세요. 첫 번째 번제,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 앞으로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을 주여, 주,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이겠죠. 그 다음에 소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소제는 그 찬양과 그리고 경배와 기름과 풍성한 것을 가지고도 나아갈 수 있었으니까 그러한 삶을 우리가 평소에 감사와 간증이 있는 삶을 우리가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화목제는 우리가 혼자 사는 존재가 아니죠. 우리 공동체 안에서 서로 함께 살아가는 우리 존재라는 것을 화목제를 통하여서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속죄제, 회개, 우리가 죄를 사함을 받아야 되죠. 그래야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은 거룩이니까 우리가 거룩하기 위해서 죄를 씻는 것. 그 다음에 속건제에서도 보이는 것이 무엇이냐면, 나 혼자만 거룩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남에게 피해를 안 주는 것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거룩이라는 개념을 나 혼자만 무엇해서 거룩한 게 아니고 우리 함께 거룩해야 된다라는 것. 그래서 서로의 아픔과 슬픔과 그리고 필요를 돌보고 함께 나, 나가는 것, 거기까지가 거룩의 방향이고 영역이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러브, 하나님의 사랑도 있지만 generosity도 있지요. 그렇게 크리스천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어떠한 모습인가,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가에 대한 그러한 컨셉과 개념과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게 이 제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Reading Jesus 하면서 이 제사 읽는 부분이 쉽지 않은데요. <laughs> 그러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아, 하나님의 관심사가 이렇게 있구나, 되게 비슷해 보이지만 아, 이러한 이런 강조점이 있구나를 보면서 성경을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한 다섯 가지 제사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얻으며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성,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